안녕하세요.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입니다. 오늘은 매콤한 신라면과 오동통한 너구리를 섞어 볼게요. 과연 어떤 맛일까요? 정말 궁금하네요. 먼저 잘 끓는 물에 면과 스프를 넣습니다. 뜨거운 김이 올라오는 게 온천탕 같네요. 오늘은 겨울이지만 바람도 거의 불지 않고 따뜻한 날씨네요. 라면 먹기 딱 좋은 날입니다. 다시마로 예쁘게 포인트를 주고요. 너구리 스프를 넣습니다. 이제 맛있게 잘 익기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맛있게 잘 익었네요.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김 구워 먹고 싶네요. 오늘도 어김없이 한 젓가락 들어가 보입시다. 후루룩. 오, 이거 맛이 좀 애매한데요. 왜 그럴까요? 얼른 다시 먹어볼게요. 인터넷에 신구리 조합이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당연히 맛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. 국물량도 적당하고 면도 꼬들꼬들한데 뭐가 문제일까요? 제가 다시 먹어보니 신라면 맛이 좀 강해서 너구리의 시원한 맛을 잡아먹고 있네요. 약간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맛이 되어버리네요. 원래 너구리의 다시마 향 가득한 얼큰한 우동 국물 맛이 핵심이거든요. 여기에 뒷맛으로 깔끔한 신라면의 매운맛을 기대했는데요. 막상 섞어 놓으니 그냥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맛이 되어버립니다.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좀 아쉬운 맛이네요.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기준이니 참고만 하시고요. 사람마다 맛의 기준은 다 다르니까요.
이제 슬슬 마무리할게요. 제 한 줄 평은요, 신구리 너 약간 구리다 입니다. 이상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